현재 외신들도 김건희 명품 가방 사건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가운데 민주당은 본격적으로 압박하는 모양새를 보입니다. 고작 사과 하나로 끝낼 생각이 없다는 강경한 의지를 보인 것인데 해당 내용 함께 시청해보시죠.
명품백 관련된 것은 사과로 끝날 일이 아니라 이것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건 법, 그 검찰 수사를 해야 될 내용입니다. 근데 이것을 계속 방치하고 있고 마치 사과하면 일이 끝날 것처럼 대통령실과 여당 측이 얘기하는 것은 정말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법을 얼마나 우습게 보면 자기들끼리 합의하면 법 적용을 예외로 한다고 생각합니까? 그리고 김건희 여사 관련돼서 이 명품백 문제뿐만 아니라 이전에도 그 수천만 원짜리 그 보석을 해외 때 착용한 것 때문에 논란이 되니까 지인으로부터 빌렸다고 하는데 그것 빌린 것 자체도 문제가 됩니다. 그것도 법 위반입니다. 뇌물죄가 적용됩니다. 고가의 보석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임대해서 리스해서 비용을 지불하게 돼 있습니다. 그때도 빌렸다고 그 대통령실에서 해명을 하는데 그게 말이 되는 해명입니까? 누가 개인이 착용하는 보석을 지인끼리 빌려주고 합니까?
이에 박주민 의원은 비밀 취재가 불법이 아닐 수 있다는 의견을 제시하기도 했는데요. 해당 내용 함께 살펴보시죠.
대통령실 관계자는 이 사건의 본질은 함정 취재고 김건희 씨가 받은 건 대통령 선물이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케이비에스 같은 공영방송도 비밀 취재가 아니면 취재가 불가능한 것이 명백하고 그 이유를 공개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경우에는 비밀 취재를 허용하는 프로그램 제작 가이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함정 취재라고 해서 무조건 위법이다 불법이다 라고 볼 수 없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와 유사한 함정 수사의 경우에도 함정 수사가 불법이 되는 경우는 아예 범의, 범죄를 범하려는 의사가 없는 사람을 막 자극하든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범의가 생기도록, 범죄 의사가 생기도록 만든 경우에만 함정 수사가 위법하다는 대법원 판례가 있어요. 근데 두 차례 선물을 건네줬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카톡으로 선물 관련돼서 어, 메시지를 넣으니까 반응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이건 없었던 범의를 생기도록 만든 불법한 함정수사의 유형에도 포함되기 어려운 겁니다. 그리고 대통령 직무와 관련돼서 수령한 선물입니까 이게? 대통령 선물이 되려면 그 조건을 갖춰야 되지 않습니까? 아니잖아요. 어떤 직무인데요 도대체. 그래서 대통령실과 국민의힘이 이 사건을 함정 취재, 범죄인 함정 취재에 김건희 씨가 피해자가 된 것이다. 이렇게 하는 것은 하나의 프레임짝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